누군가 밥을 산다면 얻어먹어라라는 말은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행위를 넘어 삶의 풍요로움을 위한 중요한 깨달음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불교의 가르침과도 맥락을 같이하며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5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첫째, 나눔의 기쁨을 체험하는 기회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나눔은 덕을 쌓고 마음의 평온을 얻는 가장 중요한 수행법 중 하나입니다. 햇살이 닿는 곳마다 꽃이 피어나듯 나눔은 베풀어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에게 기쁨을 선사합니다. 베푸는 사람에게 나눔은 곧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는 발걸음입니다. 빈 그릇에 음식을 담아 나누듯 자신의 내면을 맑고 풍요로운 공간으로 채워나가는 과정입니다. 또한 나눔은 자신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돌봄으로써 마음의 따뜻함을 키워주고 이는 더 큰 자비와 긍정의 에너지로 승화됩니다. 받는 사람에게 나눔은 따뜻한 위로와 희망의 손길이 됩니다. 길 잃은 여행자에게 지도를 건네주듯 어려움 속에서 헤어나가는 힘과 용기를 선사합니다. 또한 나눔은 서로를 향한 공감과 연민을 키워주고 이는 더욱 깊은 인연과 공동체 의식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면 길거리에서 어려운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시간과 노력을 기꺼이 베풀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는 것도 모두 나눔의 행위입니다. 작은 물방울들이 모여 큰 강물을 이루듯 작은 나눔의 모임들이 모여 세상을 더욱 따뜻하고 풍요로운 곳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겸손과 감사하는 마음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밥을 산다면 얻어먹으라는 말은 우리에게 겸손과 감사하는 마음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푸른 하늘 아래 펼쳐진 넓은 들판처럼 우리의 삶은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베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햇살과 비, 흙과 물이 없이는 풍요로운 수확을 기대할 수 없듯 우리의 식탁에는 농부의 땀과 곡식을 운반하는 사람들의 노력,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의 정성, 그리고 식재료를 판매하는 상인의 수고까지 담겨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모든 과정을 연기라고 부르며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상호 의존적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거대한 법망처럼 우리의 삶은 수많은 실들이 얽혀 만들어져 있으며 그중 하나라도 끊어지면 완전성을 잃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일상의 식사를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그 속에 담긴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베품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어 먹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먹는 한 끼 식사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노고가 깃들어 있으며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은 겸손과 자비의 마음을 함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낭비 줄이고 음식의 소중함 인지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음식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음식 공양이라 부르며 이는 곧 깨달음을 향한 수행의 일부로 여겨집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한 끼 식사에는 수많은 생명의 숨결과 존엄함이 담겨 있습니다. 햇살과 비 그리고 흙의 조화로운 만남으로 작물이 자라는 것처럼 우리의 식탁에는 수많은 자연의 섭리를 거쳐 음식들이 올라옵니다. 음식을 함부로 버리는 것은 이러한 노력과 생명에 대한 무지를 드러내는 행위이며 곧 깨달음을 향한 길을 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아름다운 꽃봉오리가 피어나지 못하고 시드는 것처럼 버려지는 음식은 잠재된 가능성과 풍요로움을 앗아가는 씁쓸함을 남깁니다. 따라서 불교에서는 음식을 소중하게 여기고 낭비를 줄이는 생활 방식을 강조합니다. 깨끗한 그릇에 담아진 음식처럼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받아들이고 남은 음식은 다음 식사를 위해 정성껏 보관해야 합니다. 이렇듯 음식을 소중히 여기고 베풀 줄 알고 반대로 그것을 소중히 여기며 받는 것 또한 깨달음의 과정인 것입니다. 넷째, 불교의 가르침이 실천되는 순간입니다. 누군가 밥을 산다면 얻어먹으라는 말은 불교의 공양과 반야 가르침과 연결됩니다. 공양은 베품을 통해 덕을 쌓고 마음의 평온을 얻는 수행법입니다. 햇살이 닿는 곳마다 꽃이 피어나듯 베품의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을 선사하고 자신의 마음속에 따뜻한 빛을 밝히는 행위입니다. 반야는 지혜와 깨달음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거울이 먼지를 닦아낼 때 선명한 자신의 모습을 비추듯 낭비를 줄이고 소중하게 음식을 먹는 것은 탐욕과 집착을 내려놓고 맑고 평온한 마음을 얻는 수행이 됩니다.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길을 걷다가 배고픈 사람을 만나 음식을 나눠준다면 이는 공양의 실천입니다. 또한 식당에서 음식을 남기지 않고 다 먹는 것은 낭비를 줄이고 소중하게 음식을 먹는 반야의 실천입니다. 따라서 고요한 호수처럼 맑고 평온한 마음은 삶의 여유와 풍요로움을 위한 근본적인 요소입니다. 음식을 나눔으로써 공양의 정신을 실천하고 낭비를 줄임으로써 지혜로운 삶을 추구하는 것은 불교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다섯째, 공동체 의식이 함양됩니다.
누군가 밥을 산다면 얻어먹으라는 말은 개인적인 이익을 넘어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견고한 산맥처럼 서로를 돕고 공감하는 공동체는 삶의 여유와 풍요로움을 위한 든든한 토대가 됩니다. 108번 고개 숙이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깨달음처럼 우리 모두는 삶의 여정에서 서로에게 의지하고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를 넘어 공동체 구성원으로서의 책임감을 일깨워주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살아가는 가치를 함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스한 햇살이 닿는 곳마다 꽃이 피어나듯 나눔은 베풀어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에게 기쁨을 선사하고 공동체 전체에 따뜻한 온기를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가뭄으로 고통받는 마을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은 단순히 그들의 허기를 채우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어려운 상황에 처한 이웃을 향한 연민과 사랑을 표현하는 행위이며 공동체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서로를 지지하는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결론적으로 누군가 밥을 산다면 얻어먹으라는 단순한 식사를 넘어 삶의 여유와 풍요로움을 위한 지혜로운 조언입니다. 이는 불교의 가르침과 맥락을 같이하며 나눔, 겸손, 감사, 낭비 줄이기, 공동체 의식 함양 등 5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아름다운 꽃이 만발한 정원처럼 우리 삶은 나눔과 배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가꾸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 밥을 산다면 얻어먹어라라는 불교의 말씀을 명심하면 삶의 여유와 풍요로움을 향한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